누군가 그랬던가 결혼할 사람을 만나게 되면 머리에 종이 울린다고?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런 거 없어요. 이거 영화 드라마를 사람들이 너무 많이 봐가지고 현실 감각이 없어지신 분들이 많은데, 물론 이제 현실에만 너무 우리가 찌들어 살라는 게 아니라 머리에 종이 절대 울리지 않습니다. 이걸 뭐 이런 생각이 있나요? 현실이에요, 현실. 현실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조금 그래도 뭔가 로맨틱하긴 해야 되죠. 종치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러지 말고 조금 바라봐야 돼요. 뭐냐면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자. 물론 이제 결혼할 사람을 만나게 되면 머리에 종이 울리면 여러분들이 약간 어떻게 보면은 자신의 판단력이 흐려져요. 그러니까 판단력이 흐려지면 안 된다. 결혼할 때 판단력이 절대 흐려지면 안 됩니다. 판단력이 흐려지는 순간 이제 나중에 고생하는 거죠. 물론 나중에 고생해도 그것도 재미긴 한데, 연애 결혼할 때 무조건 감정에 휘둘리면은 절대 안 돼요. 특히나 남자분들은 더 그렇고 여자분들도 최대한 감정적인 게 연애 결혼일 수밖에 없지만 판단력이 흐려지지 않은 상태에서 연애 결혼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 게 중요하다. 이게 너무나 급작스러운 감정의 변동은 사실은 조금 우리가 어느 정도 큰 그림에서 넓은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다.